안녕하세요. 고고몬트리올 크리스 매니저입니다. 네, 오늘은 이메일 트랜스퍼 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게요. 한국에서 이제 스마트폰으로 송금을 하게 되면 뭐 공인인증서, 보안카드 등등 여러 가지 많이 필요한데 이메일 주소만 알고 있으면 상대방에게 송금을 할 수 있는 아주 편리한 기능입니다. 네, 제가 TD은행을 사용하고 있어서 TD 어플 통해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네, 제가 실비아 실장님한테 10불을 한번 보내볼게요. 한 두 배로 대받아 오겠습니다. 네, 먼저 로그인을 해야겠죠? 네, 아이폰인지라 Face ID로 로그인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 왼쪽 상단을 누르면 transfer, 송금이죠, 송금. 여기서 send money using e-transfer, 여기 제일 위에 있는 거 이걸 누를게요. 네, 여기서 보내게 될 본인의 계좌를 먼저 누른 다음에 받는 사람을 설정을 해야 되는데 제가 실비아님한테 돈을 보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add a contact, 네, 추가를 해야겠죠. 실비아, 네, 이메일 주소가 잠시만요. 네, 다시 한번 하래요. 네, 이렇게 추가를 합니다. 그러면 주소록에 들어가듯이 송금 보낼 사람 리스트에 들어간 거예요. 네, 실비아 추가를 했으니 돈을 보내볼게요. Send money. 네, 다시 한번 아까 했던 이 계좌에서 보낼 거예요. 거기서 amount 10불 보내볼게요. 10불.
메시지 optional이에요. 안 적어도 되는데 뭐 한번 적어볼까요? 메시지 용돈 dragon money 적어볼게요. 말도 안 되는 말이죠. Dragon money 보내보겠습니다. Send money. 네, 돈이 갔답니다. 그러면 상대방한테서 이메일이 올 거예요. 이메일을 열어서 본인의 은행 어플을 통해서 돈을 받을 수 있게 합니다. 네, 돈 보냈다고 제 이메일로도 왔네요. 네, 이메일 트랜스퍼 알고 있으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많이 이용해 보시고 후기 한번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